엄마, 왜 한국을 가려고 하지 않는 거야? 고등학생 리에는 참다 못하고 물었습니다. 저녁 식탁 위로 던져진 이 질문에 유미코 박사는 손에 쥔 젓가락을 멈췄습니다. 리에의 말투는 평소보다 단호했습니다. 싫어한다기보다는 그냥 너무 경쟁적인 나라라고 생각해서 그래. 사람들이 과로에 시달리고 아이들도 학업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니? 내가 읽은 기사들에서는 다 그렇게 나오던데. 유미코는 도쿄의 대형 소아과 병원에서 20년 넘게 근무하며 수많은 아이들을 치료해온 베테랑 소아과 의사였습니다. 그녀는 오랜 경험을 통해 아이들에게 좋은 환경이 무엇인지 누구보다 잘 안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을 떠올릴 때면 항상 떠오르는 단어들이 있었습니다. 과도한 학업 부담, 치열한 경쟁, 그리고 과로사. 한국은 아이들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나라라는 이미지로 굳어져 있었습니다. 리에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엄마, 기사만 보고 모든 걸 판단하면 안 되잖아. 직접 가보지도 않고 어떻게 알아? 나 BTS 노래 듣다 보면 한국 사람들은 되게 따뜻한 것 같던데. 그리고 요즘 엄마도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번에 한국 가서 좀 쉬자. 일 생각은 조금만 하고 우리가 같이 시간도 보내고. 유미코는 딸의 말을 가볍게 넘길 생각이었지만 마지막 말에서 잠시 멈췄습니다. 병원에서의 긴장된 일정과 끊임없이 울리는 호출기가 만든 스트레스는 그녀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쉰다고? 정말 가능할까? 그래, 내 말대로 한번 가보자. 대신 조건이 있어. 엄마가 이번 여행 계획의 절반은 맡을게. 문화체험이나 내가 좋아하는 건 내가 정하되 엄마도 몇 가지 확인할 게 있어. 리에가 활짝 웃으며 엄마를 끌어안았습니다. 좋아. 엄마도 분명히 한국 가서 놀라게 될 거야. 기대해도 좋아요. 며칠 후 유미코는 인터넷에서 한국 여행을 위한 정보를 검색하며 살짝 웃음을 지었습니다. 오랜만에 비행기를 타게 된다는 사실은 그녀를 조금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의료 시스템과 생활 환경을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녀의 관심 목록은 철저히 실용적이었습니다. 한국의 소아과 병원 시스템, 의료 접근성, 그리고 일반 가정에서의 육아 환경. 반면 리에는 완전히 다른 관심사를 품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친구에게 추천받은 맛집 리스트를 정리하고 한국 전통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장소를 찾아냈습니다. 특히 서울 근교에 있는 한옥마을과 한글 박물관은 그녀의 가고 싶은 장소 첩 5 안에 들어 있었습니다. 엄마, 김치는 꼭 만들어 봐야 해. 아, 그리고 전통 찻집도 한번 가야 해. 여기 리뷰 보면 아주 멋진 곳이래. 리에는 가이드북을 펼쳐들며 유미코에게 쉼없이 설명했습니다. 유미코는 피곤한 표정으로 리에를 바라보면서도 한편으로는 딸의 열정에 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출발 당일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하자마자 리에는 창문에 얼굴을 바짝 붙이고 감탄했습니다. 우와, 여기가 한국이야?
엄마, 벌써 느낌이 달라. 유미코는 창밖으로 보이는 깨끗한 활주로와 현대적인 공항 시설을 보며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기대보다도 더 깔끔하고 세련된 모습이었습니다. 입국 심사를 마치고 공항 내부를 걸어 나가는 동안 유미코는 점점 놀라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여긴 정말 대단해. 무인 체크인 기계도 다 최신식이고 여긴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있어. 일본 공항보다 훨씬 크고 세련된 것 같아. 유미코는 동의하고 싶지 않았지만 리에의 말이 틀리지 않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 공항 곳곳에서 배려 깊은 안내판과 유모차 대여 서비스는 그녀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아직 시작일 뿐이야. 차분히 지켜보자. 유미코는 애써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러나 공항에서 서울 시내로 가는 공항철도에 탑승한 순간 그녀의 마음은 다시 흔들렸습니다. 엄마, 여긴 와이파이가 공짜래. 그리고 이 열차는 정말 조용하고 깨끗해. 창밖도 너무 예쁘다. 유미코는 조용히 손목시계를 확인했습니다. 공항에서 서울 중심부까지 단 40분이라니. 이 효율성은 그녀를 다시 한번 놀라게 했습니다. 일본에서라면 공항에서 도심까지 이동하는데 종종 1시간 반 이상이 걸렸습니다. 열차 내부는 깨끗했고 좌석 간 간격도 넓었습니다. 중간중간 짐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었고 특히 유아를 동반한 부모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 점은 유미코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녀는 딸을 힐끔 보며 말했습니다. 이런 부분은 확실히 잘해놨네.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덜 받을 것 같아. 리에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렇죠? 엄마도 조금씩 한국을 좋아하게 되는 것 같네. 호텔에 도착했을 때 리에는 이미 여행 가방을 풀고 서울 지도를 펼쳐 들었습니다. 엄마, 내일 아침엔 삼계탕 먹으러 가자. 그리고 그 근처에 한옥으로 된 병원이 있다던데 그런 병원은 일본에선 없잖아. 유미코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 먼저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엄마가 확인하고 싶은 병원을 같이 가보자. 리에는 장난스럽게 손가락으로 약속의 표시를 하며 말했습니다. 알겠어요. 엄마가 놀랄만한 한국의 매력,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그러나 유미코는 몰랐습니다. 이 여행이 그녀의 모든 고정관념을 뒤흔들고 새로운 생각을 심어줄 첫걸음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다음날 아침 서울의 한 삼계탕 전문점 앞에서 유미코와 리에는 입구에 길게 줄지어 있는 사람들을 보고 잠시 멈춰섰습니다. 이렇게 일찍부터 사람들이 많다니 정말 유명한 곳인가 보네. 유미코는 놀란 듯 주변을 둘러보며 말했습니다. 리에는 활짝 웃으며 엄마의 손을 잡아끌었습니다. 엄마, 여긴 꼭 와야 한다고 했어요. 몸에 좋은 보양식이라니 딱 엄마한테 필요할 것 같지 않아요? 리에는 친구들에게 추천받아 미리 예약을 해둔 곳이었습니다. 기다림 끝에 안내를 받아 들어가자 모녀는 정갈하게 세팅된 한식 테이블과 따뜻한 분위기의 내부에 감탄했습니다. 메뉴가 나오자 유미코는 깊고 맑은 국물에 담긴 인삼, 찹쌀, 대추, 마늘 등을 보며 궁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리에는 신이 나서 말했습니다. 엄마, 국물부터 한 입 드셔보세요. 여기 국물이 진짜 맛있대요. 유미코는 숟가락을 들고 국물을 조심스럽게 떠먹었습니다. 국물이 목을 타고 내려가는 순간 그녀의 표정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이거 굉장히 부드럽고 깊은 맛이네. 한국 음식은 다 맵고 자극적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 리에가 웃으며 맞장구 쳤습니다. 그렇죠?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고 엄마한테 완전 딱이죠. 한국 음식이 단순히 맛있기만 한 게 아니라 몸을 생각한 음식들이 많다니까요. 식사를 하면서 유미코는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다른 테이블에서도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함께 앉아 음식을 나눠 먹으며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음식을 먹으며 소소한 일상을 나누는 사람들의 모습에서 그녀는 묘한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음식에 담긴 의미가 다르구나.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 이상이야. 유미코는 조용히 혼잣말을 하며 국물 한 입을 더 떠먹었습니다. 리에는 엄마의 말에 기분 좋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한국 음식은 그냥 혼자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누면서 함께 먹는 게 더 맛있게 느껴진대요. 엄마도 좀 느껴지죠? 식사를 마친 뒤 리에는 다음 일정으로 한옥 병원을 소개했습니다. 그녀가 인터넷에서 보고 흥미를 느껴 찾은 곳이었습니다. 유미코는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한옥 병원, 병원이 전통 가옥처럼 생겼다고? 그게 가능하긴 해? 리에는 장난스럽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직접 보면 알게 될 거예요. 엄마도 엄청 좋아할 거라고요. 병원에 도착하자 유미코는 말 그대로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밖에서 봤을 때는 전통 한옥을 그대로 재현한 듯한 외관이었지만 내부는 최신 의료 기술이 접목된 완벽한 병원이었습니다. 넓은 로비에는 대기 중인 환자들을 위해 편안한 소파와 아늑한 조명이 있었고 벽에는 한국 전통 그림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환자들이 대기하는 동안 편안히 쉴 수 있도록 마련된 작은 전통 차 공간도 눈에 띄었습니다. 소아과 구역에 들어서자 유미코는 더욱 놀랐습니다. 어린이 환자들을 위해 마련된 밝고 활기찬 놀이 공간은 마치 놀이방처럼 꾸며져 있었습니다. 의료 장비는 모두 최신식이었지만 따뜻한 분위기를 유지하기 위해 차분한 색감과 전통적인 요소를 조화롭게 배치한 모습이 돋보였습니다. 엄마, 어때요? 여기가 바로 한옥병원이래요. 일본에서도 이런 병원은 못 봤죠? 유미코는 한동안 말없이 공간을 둘러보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이렇게 전통적인 분위기를 유지하면서도 첨단 기술을 활용하다니 상상도 못했어. 환자들, 특히 아이들에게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줄 수 있는 환경이란 게 이런 거구나. 정말 인상적이야. 리에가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덧붙였습니다. 한국은 의료기술도 뛰어나지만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까지 생각하는 세심함이 있는 것 같아요. 엄마, 솔직히 여기서 일해보고 싶죠? 유미코는 장난스러운 리에의 말에 웃음을 터뜨렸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리에의 말이 사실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본 병원들이 배울 점이 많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한옥병원을 나와 모녀는 서울의 북적이는 거리를 거닐었습니다. 리에는 거리 곳곳에 펼쳐진 길거리 음식을 보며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엄마, 저기 호떡 팔아요. 하나 먹어봐야죠. 리에는 벌써 줄을 서며 엄마를 손짓으로 불렀습니다. 유미코는 못 말린다는 듯 미소를 지으며 뒤따랐습니다. 달달하고 고소한 호떡을 한입 베어 문 유미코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간식인데 정말 맛있다. 길거리 음식까지 이 정도 수준이라니 한국은 정말 대단하네. 리에가 흐뭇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엄마, 한국에서는 먹는 게 곧 즐거움이에요. 어디를 가든 맛있는 게 너무 많다니까요. 엄마도 조금씩 인정하게 되는 거죠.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온 유미코는 하루 동안의 일정을 되짚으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국에서의 하루가 그녀의 생각을 완전히 바꾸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생각했던 한국은 경쟁적이고 바쁘기만 한 나라였지만 실제로 경험한 한국은 사람들과 문화, 그리고 환경 모두 따뜻함과 세심함이 배어있는 곳이었습니다. 리에, 내일은 내가 가고 싶어 했던 한글 박물관에 가보자. 그리고 나도 이 나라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어졌어. 네 말이 맞아. 직접 경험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들이 있네. 리에가 기뻐하며 대답했습니다. 엄마, 엄마가 이렇게 말해주니까 너무 좋아요. 내일도 엄마를 더 많이 놀라게 해줄게요. 그날 밤 유미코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스스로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한국은 정말 내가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다른 곳이구나. 박물관 관람이 끝나고 유미코와 리에는 근처의 카페를 찾아 들어갔습니다. 둘은 오전 내내 이어진 관람으로 지친 탓인지 조금 나른한 얼굴로 자리에 앉았습니다. 카페 안은 따뜻한 나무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었고 창문 너머로는 한강이 천천히 흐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유미코는 메뉴판을 들여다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런 분위기의 카페는 일본에서도 찾기 힘들어. 세련되면서도 부담스럽지 않고 편안한 느낌이 좋아. 리에는 기분 좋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쵸? 엄마, 여긴 진짜 커피도 맛있을 거예요. 내가 추천하는 메뉴로 시켜볼까요? 유미코는 고개를 끄덕이며 딸에게 선택을 맡겼습니다. 잠시 후 따뜻한 라떼 한 잔과 브라우니가 테이블에 놓였습니다. 유미코는 첫 모금만으로도 커피의 깊은 풍미를 느꼈습니다. 정말 맛있네. 여기 커피가 이렇게 부드러울 줄은 몰랐어. 리에는 기분 좋게 브라우니를 나누며 한글 박물관에서 본 이야기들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엄마, 근데 한글이 이렇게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언어인 줄 정말 몰랐어요. 세종대왕이라는 분이 이런 언어를 만든 이유도 너무 멋지지 않아요? 모두를 위해서 쉬운 글자를 만들겠다는 생각, 대단하지 않아요? 유미코는 리에의 말에 깊이 공감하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다른 나라의 문자와는 확실히 다르네. 특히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점이 인상적이야. 언어가 단순히 소통의 도구를 넘어 사람들을 위한 배려로 시작되었다는 게 마음에 와닿네. 그러나 이 여유로운 시간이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유미코가 커피를 마시려다 가방을 내려놓으려던 순간 가방이 의자 옆으로 떨어지면서 안에 있던 소지품들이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엄마, 잠깐만, 내가 도와줄게요. 리에가 급히 몸을 숙여 물건을 줍기 시작했습니다. 여권, 휴대전화, 카드지갑 등 여러 물건이 바닥에 흩어져 있었는데 그 중에서 지갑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유미코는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지갑이 없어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유미코는 당황한 표정으로 테이블 아래와 의자 주변을 살피며 말했다. 리에 역시 초조하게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혹시 누가 가져간 거 아니에요? 유미코는 긴장된 표정으로 카페 안을 둘러보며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이런 일이 한국에서도 일어날 줄은 몰랐어. 큰일이네. 카드며 여권이며 다 그 안에 있는데. 그 순간 카페 한쪽에서 들려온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저기요, 혹시 이거 손님 거 아닌가요? 두 사람이 돌아보니 한 젊은 여성이 유미코의 지갑을 들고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밝은 미소를 지으며 지갑을 건넸습니다. 지갑이 바닥에 떨어져 있길래 직원분께 여쭤봤어요. 여기서 찾으시는 것 같아서요. 유미코는 그제야 긴장이 풀리며 깊이 숨을 내쉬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떨어뜨린 줄도 몰랐어요. 덕분에 큰일 날 뻔했네요. 여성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중요한 물건 같아 보여서요. 불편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혹시 주변에서 도움 필요하시면 저도 도와드릴게요. 그녀는 차분하고 친절한 태도로 유미코를 안심시켰습니다. 리에는 옆에서 미소를 지으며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내가 뭘 했어요? 한국 사람들 정말 친절하다고 했잖아요. 유미코는 잠시 멈춰 생각에 잠겼습니다. 아까까지만 해도 자신도 모르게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선입견이 스쳤던 것을 떠올리며 스스로가 부끄러웠습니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 부정적인 생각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것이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날 오후 모녀는 한강 근처 공원으로 산책을 나섰습니다. 가을 햇살이 따뜻하게 비추는 공원에는 사람들이 자전거를 타거나 가족들과 피크닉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유미코는 조용히 걷다가 딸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리에, 엄마가 오늘 깨달은 게 있어. 네 말이 맞아. 직접 와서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이 정말 많구나. 리에가 밝게 웃으며 물었습니다. 엄마, 그럼 이제 한국을 좀 다르게 보게 된 거예요? 유미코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여기 사람들은 정말 따뜻하고 작은 일도 세심하게 챙기는 모습이 많아. 아까 지갑을 찾아준 사람도 그렇고 이곳은 단순히 경쟁적이거나 바쁘기만 한 곳이 아니야. 그 안에 배려와 따뜻함이 가득한 곳이라는 걸 알겠더라. 리에가 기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엄마, 제가 아까 말했죠. 한국은 그런 매력이 있는 나라라고요. 엄마도 이제 느낀 거죠. 유미코는 딸의 말을 들으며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그녀의 고정관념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녀는 가을 하늘 아래 펼쳐진 한강을 바라보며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그래, 내가 잘못 생각했었어. 이 나라는 분명히 배울 점이 많은 곳이야. 그리고 사람들의 친절함은 내가 상상했던 것 이상이야. 리에와 함께 걷는 발걸음이 한층 더 가벼워진 듯했습니다. 여행의 마지막 날 아침, 유미코와 리에는 서울 북촌 한옥마을로 향했습니다. 바람이 선선하게 부는 날씨에 골목마다 늘어선 전통 가옥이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유미코는 좁은 돌담길을 걸으며 조용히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마치 시간여행을 온 듯 현대적인 도시와는 완전히 다른 풍경이었습니다. 리에는 엄마의 팔을 잡으며 설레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여기 너무 예쁘죠? 이 골목에서 사람들이 한복 입고 사진도 많이 찍는데요. 유미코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그래, 이런 곳이 아직 보존되어 있다는 게 신기하네. 일본에서도 전통 가옥을 복원하려는 시도가 있지만 이렇게 도시 안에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곳은 별로 없어. 리에는 손가방에서 휴대전화를 꺼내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유미코에게 다가와 손을 내밀었습니다. 엄마, 우리도 같이 사진 찍어요. 여기가 서울에서 가장 예쁜 한옥 거리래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리에는 유미코를 바라보며 장난스럽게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한국이 조금 마음에 드는 거죠? 유미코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그래, 내 덕분에 한국의 매력을 많이 알게 됐어. 사실 처음엔 내가 좋아하니까 따라온 여행이었는데 지금은 내가 더 흥미를 느끼는 것 같아. 리에는 기뻐하며 엄마의 팔짱을 꼈습니다. 그럼 엄마도 이제 한국 좋아하는 거죠? 아빠랑도 다음에 같이 오면 좋겠어요. 우리 셋이 함께 서울도 더 둘러보고 다른 도시들도 가보고요. 유미코는 리에의 말을 들으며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여행 동안 경험한 한국의 모습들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처음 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세련된 시설, 사람들의 배려 깊은 행동, 따뜻했던 삼계탕의 맛, 그리고 오늘처럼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한옥마을까지 이 모든 것들이 유미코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었습니다. 리에, 내가 아빠까지 설득하면 좋겠다. 나도 다시 오고 싶어졌으니까. 리에가 활짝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진짜요? 엄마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너무 좋아요. 이번엔 우리가 서울 위주로만 봤으니까 다음엔 부산이나 제주도도 가요. 거기서도 엄마가 놀랄 일이 진짜 많을 거예요. 유미코는 딸의 열정적인 말을 들으며 찻집 간판이 보이는 골목 끝을 가리켰습니다. 우리 저기 들어가서 차 한잔하자. 마지막 날이니까 천천히 쉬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자. 찻집 안은 아늑하고 정갈한 분위기였습니다. 작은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테이블 위를 비추고 있었고 차를 우리는 손님들의 낮은 대화 소리가 공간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유미코는 메뉴를 고르며 리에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여기서 뭘 먹고 싶어? 리에가 메뉴판을 들여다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여기 국화차가 유명하대요. 그리고 이 다과 세트는 전통 떡이랑 곶감 같은 게 나온다니까 그거도 하나 시켜봐요. 유미코는 고개를 끄덕이며 주문을 마쳤습니다. 잠시 후 따뜻한 국화차와 색색의 전통 다과가 담긴 쟁반이 테이블 위에 놓였습니다. 유미코는 찻잔을 들어 한 모금 마셨습니다. 은은한 국화향이 입안에 퍼지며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차는 향도 좋고 마시는 순간 긴장이 다 풀리는 것 같아. 한국 사람들은 이런 차를 즐기며 시간을 보내나 봐. 바쁘기만 할 줄 알았던 내 생각이 틀렸어. 리에가 기분 좋게 대답했습니다. 그쵸? 엄마도 이제 한국을 다시 보게 된 거죠.
사실 제가 엄마랑 같이 여행 오기 전에 걱정 많이 했어요. 엄마가 한국을 좋아하지 않을까 봐요. 유미코는 딸의 말을 들으며 찻잔을 내려놓았습니다. 처음엔 나도 고정관념이 많았던 것 같아. 내가 아니었으면 이런 경험을 하지 못했을 거야. 한국은 정말 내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따뜻하고 배울 점이 많은 곳이야. 내 덕분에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됐어. 리에의 얼굴이 밝아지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엄마가 그렇게 생각해주니까 정말 좋아요. 사실 제가 한국 문화를 좋아한다고 했을 때 엄마가 별로 관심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엄마가 더 많이 배우고 느낀 것 같아요. 유미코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너 말이 맞아. 이 나라 사람들의 따뜻함과 배려심을 경험하면서 나도 많은 걸 느꼈어. 특히 병원에서 봤던 그 세심한 설계나 오늘처럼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모습은 정말 놀라웠어. 일본에서도 이런 점은 꼭 참고해야 할 것 같아. 두 사람은 차를 마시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창밖으로는 북촌 한옥마을의 골목을 따라 걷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한복을 입고 웃으며 사진을 찍는 가족들, 서로 손을 잡고 걸어가는 연인들, 그리고 전통의 매력을 한껏 즐기는 외국인 관광객들까지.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 짐을 정리하던 유미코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습니다. 고요히 빛나는 도시의 불빛들은 그녀에게 또 하나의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리에, 오늘 이 경험을 평생 기억할 것 같아. 한국은 정말 매력적인 곳이네. 이렇게 특별한 여행을 함께할 수 있어서 고마워. 리에가 다가와 엄마에게 안기며 말했습니다. 엄마도 고마워요. 제가 좋아하는 한국에 엄마가 와줘서 정말 행복했어요. 유미코는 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너도 커서 지금의 이 경험을 오래 기억했으면 좋겠다. 세상을 직접 보고 느낀다는 건 정말 중요한 일이야. 이번 여행에서 배운 것들이 내 미래에도 좋은 영향을 주길 바란다. 리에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엄마도 한국에서 배운 걸 절대 잊지 마세요. 한국 사람들은 서로를 배려하고 작은 것에도 의미를 담는 사람들이잖아요. 그게 얼마나 멋진 건지 엄마도 알게 됐잖아요. 유미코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이제는 내가 한국에 대해 진짜로 알게 된 것 같아. 단순히 한 번의 여행이 아니라 삶의 새로운 시각을 배우는 계기가 되었어. 한국은 정말 멋진 나라야. 서울에서의 마지막 밤, 유미코는 자신이 이곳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배우고 느꼈는지 깊이 생각하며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한국의 따뜻한 기억들이 오래도록 남아있을 것이었습니다.